그런데 원미경 씨도 내로라 하는 전문가들이 붙어서 스타일링하고 피부과 시술도 받고 하면 완전히 달라질걸요. 그런데 안 하는 거죠. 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할 줄 몰라서가 아니라. 이건 가치관의 차이라고 봅니다.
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요즘 팔십 년대를 주름잡았던 당대의 스타들이 동시에 드라마에 출연 중입니다. 먼저 차화연 씨, 케이비에스 주말극 미녀와 순정남에 출연 중이고요. 그리고 원미경 씨가 엠비씨 원더풀 월드에, 이미숙 씨가 tvN 눈물의 여왕에 나옵니다. 그때는 주인공이었지만 이제는 누군가의 엄마로 나오죠. 원미경 씨가 칠십팔 년에 열린 제삼 회 미스 롯데 일 위였고요. 이미숙 씨하고 차화연 씨가 입상을 했다고 합니다. 일 회 미스 롯데 일 위는 그 롯데가의 서미경 씨, 그리고 이 회 때는 명현숙 씨가 일 위를 했다고 하는데 명현숙 씨 기억하는 분 계실까요? 차화연 씨, 원미경 씨, 이미숙 씨, 그리고 같은 시대를 풍미했던 정애리 씨와 장미희 씨, 거기에 저까지 합해서 <laughs> 보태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뭘까요? 별거는 아니고요. 같은 시기에 고등학교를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 중에 차화연 씨하고 서울예고 동기라는 친구도 있고, 또 정애리 씨하고 금란여고 시절에 같은 반이었다는 친구도 있습니다. 장미희 씨가 일 년 남짓 살짝 나이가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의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죠. 하나같이 연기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예뻐서 미모 하나로 <laughs> 배우가 됐다는 거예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활동을 시작해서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거죠. 세월이 흘러도 연기가 거기서 거기인 통 늘지 않는 중견 연기자들이 허다한데 이분들은 시작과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외모에서 차이가 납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분도 있고 흔히 말하는 방부제를 먹었나 싶은 분도 있는데요. 가장 그런 분이 장미희 씨가 아닐까요? 케이비에스 엄마가 뿔났다 때 제가 케이비에스 옴부즈맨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는데요. 화면이 저를 비추다가 드라마 속 장면, 그러니까 장미희 씨 얼굴로 바뀌는데 제가 화들짝 놀랐잖아요. 제가 너무 늙어 보여서. 고작 한 살 차이인데 십 년은 더 들어 보이는 거예요. 그때가 이천팔 년이었으니까 격차는 더 많이 벌어졌겠죠, 지금은. 타고난 것도 있지만 관리를 했느냐 안 했느냐의 차이가 있을 거예요. 뭐 성형이며 레이저를 비롯한 시술, 또 경락 마사지 같은 걸 꾸준히 했느냐 안 했느냐. 제가 방송국 분장실에서 들은 얘기인데요. 그 중견 연기자들 머리를 만지다 보면 머릿속에 그 칼자국이 여러 개 나 있는 분들이 꽤 있대요. 그러니까 당기는 시술을 여러 차례 한 거죠.
관리도 부지런해야 합니다. 이미숙 씨가 이천팔 년 에스비에스 야심만만이었을 거예요. 어떻게 미모를 유지하느냐 관리 비법을 물으니까 할 수 있는 건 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좋다는 거는 다 한다고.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성형 유혹에 흔들리고 있다라고 했었는데 요즘 그 눈물의 여왕에 나온 걸 보면 그때와는 많이 달라졌잖아요. 성형을 안 했다고 하기는 어렵겠죠. 원미경 씨가 이천이 년 돌연 연기를 중단하고 미국으로 가서 아이들 뒷바라지에 전념을 하다가 이천십육 년 오십 대 중반에 엠비씨 주말극 가화만사성으로 복귀를 했는데요. 당시에 미모가 빛을 잃었다, 기대했는데 아쉽다, 이런 반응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차화연 씨하고 비교하는 기사들이 나왔어요. 천구백육십 년생 같은 나이이고 같은 미스 롯데 출신인데 차이가 나도 너무 난다는 거죠, 외모가. 그런데요, 차화연 씨가 복귀했을 때도 더도돌도 아닌 똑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차화연 씨가 천구백팔십칠 년 엠비씨 사랑과 야망을 끝으로 연기를 접었습니다. 전격 결혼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천팔 년 에스비에스 일일 드라마 애자 언니 민자로 돌아왔는데요. 당연히 대중의 관심이 쏟아지죠. 그러나 그냥 예쁜 아줌마가 됐구나 라는 반응이었어요. 방송사로서는 기대가 많았을 텐데 시청률도 십이 퍼센트 정도, 당시로서는 부진한 편이었고요. 원미경 씨가 가화만사성으로 복귀했을 때 뭐 잡지사 인터뷰 같은 걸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음, 보정을 하지 말라고 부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얼굴에서 그 세월이 느껴지는 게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분인 거죠. 그래도 저는 일단 배우 일을 다시 하게 됐으니까 차화연 씨처럼 바짝 관리를 해서 달라질 줄 알았어요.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도를 일체 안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원더풀 월드에서 김남주 씨의 엄마 역할인데요. 김남주 씨가 칠십일 년생이고 원미경 씨가 육십 년생이니까 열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 보이게 분장을 한 것일 수도 있고 캐릭터가 소박하기도 하고요. 오며 가며 귀동냥으로 들어보면 원미경 씨 너무 관리 안 했더라, 너무 늙어 보인다, 그런 소리들이 들립니다. 그런데 원미경 씨도 내로라 하는 전문가들이 붙어서 스타일링하고 피부과 시술도 받고 하면 완전히 달라질걸요. 그런데 안 하는 거죠. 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할 줄 몰라서가 아니라. 그리고 언제부턴가 원미경 씨는 화려하지만 이렇게 공허한 그런 역할은 안 맞더라고요. 그런 역할이 들어오지 않아서 안 맞는 건 아닐 거예요. 원미경 씨에게 전환점이 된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구십이 년작 에스비에스 어디로 가나.
김수현 작가 작품이었는데요. 막내 며느리인 원미경 씨가 몸이 불편한 시아버지를 모시는 두 사람이 치열하게 갈등하는 내용이었죠. 가슴이 먹먹해지는 여운이 한참 남는 드라마였는데 시아버지 역할이 고 남일우 씨였습니다. 지난 삼십 일에 타계하셨잖아요. 실은 이 영상을 만들 생각을 한 것도 남일우 씨의 소식을 접하고 나니 드라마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남일우 씨하고 원미경 씨의 합이 참 좋았습니다. 그 이후에 에스비에스 주말극 산다는 것도 좋았고요. 엠비씨 아줌마로 정점을 찍었잖아요. 강석우 씨가 남편으로 나온 드라마죠. 또래 배우들과 연기 톤이 가는 길이 달라서 좋습니다. 이미숙, 차화연, 정애리, 장미희 씨 그 부잣집 여자 역할을 주로 맡잖아요. 천구백팔십이 년 원미경 씨의 급작스런 하차로 하루아침에 순애라는 드라마의 주인공으로 발탁되었다는 박준금 씨도 마찬가지고요. 가화만사성 이후 리메이크작 티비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도 좋았습니다. 원작에서 그 나문희 선생님이 맡았던 역할인지라 부담이 컸을 텐데 원미경 씨 자신만의 색으로 잘 소화해냈어요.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은 작품인데 티비엔 드라마 스테이지 Not Played, 이 드라마에서도 아주 괜찮았습니다. 육십 대 평범한 여성이 우연히 당구장에서 아르바이트로 그 청소를 하다가 당구에 특별한 재능이 있는 것을 발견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이 드라마 재미있습니다. 원미경 씨하고 정애리 씨가 일약 스타덤에 오른 작품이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팔십오 년까지 무려 일 년 동안 방송된 엠비씨 주말극 사랑과 진실입니다. 김수현 작가의 작품인데 신분이 뒤바뀐 자매 출생의 비밀이 이 드라마의 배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새소년이라는 청소년 잡지에 연재되었던 일본 만화 유리의 성을 베낀 게 아니냐 그런 의혹이 있었어요. 새소년을 그 유리의 성을 보려고 샀던 저로서는 그런 소리가 나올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선과 악의 극명한 대결로 선은 정애리 씨가 맡았던 효선이고 악은 원미경 씨가 맡았던 미선이었어요. 가짜의 삶을 사는 미선이의 불안불안한 심리 상태를 원미경 씨가 더없이 잘 소화해냈죠. 국민 악녀 소리를 들을 정도였다니까요. 상대적으로 효선 역할의 정애리 씨는 온 국민이 측은해했고요. 시청률이 칠십이 퍼센트까지 올랐거든요. 저는 그 당시 엄마 역할인 김윤경 씨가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김윤경 씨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드라마에서 못 뵈었네요. 이천삼 년작 케이비에스 사극 무인시대에 얼굴이 너무 달라져서 나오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역시나 일 년간 방송된 엠비씨 사랑과 야망이 사랑과 진실의 대기록을 갱신했는데요. 최고 시청률이 무려 칠십육 퍼센트였대요.
이 또한 김수현 작가의 작품이고 이 드라마 주인공이 바로 차화연 씨입니다. 극중 이름이 미자. 에스비에스에서 이천육 년에 방송된 리메이크작에서는 한고은 씨가 바로 미자 역할을 맡았죠. 차화연 씨나 한고은 씨나 김수현 작가의 단련을 세게 받은 끝에 진정한 연기자로 거듭났습니다. 아니네요. 한고은 씨는 노희경 작가의 이천사 년작 케이비에스 꽃보다 아름다워 때 자리가 잡혔습니다. 차화연 씨가 사랑과 야망 한편으로 톱스타 자리에 올랐는데요. 그러나 배우로서의 삶이 고단했던지 버거웠던지 그 작품을 끝으로 연기 생활을 중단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만에 돌아와서 팔십 년대 스타들 중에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죠. 특히 케이비에스 주말극에서의 활약 정말 대단합니다. 차화연 씨가 나오면 시청률이 그렇게 잘 나온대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할 수 있는 거 뭐든 다 해서라도 나이를 거꾸로 먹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세월의 시간에 나 자신을 맡기고 싶으세요? 그런데 오랜만에 만난 사람이 어머 왜 이렇게 늙으셨어요? 해도 괜찮으신가요? 지난번에 길에서 아이 친구 엄마를 근 십 년 만에 만났는데요. 그분이 말은 안 했지만 표정이 말을 다 하더라고요. 어머 저 여자 왜 저렇게 됐어? 왜 이렇게 늙었어? 그런 날이면 집에 돌아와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뭘 좀 어떻게 해봐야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원미경 씨가 존경스러운 거예요. 그 높은 자존감이. 연예인들이라고 해서 다 성형을 하고 시술을 받고 그러는 건 아니더라고요. 가수 원미연 씨는 그 흔한 보톡스 한 번을 맞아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마에 살짝 주름이 생겼는데 앞머리를 <laughs> 내려서 주름을 가린다고 해요. 그러기 쉽지 않은데 말이죠. 저도 이마에 주름이 생겨서 한 일 년, 일 년 반에 한 번쯤 살짝이지만 보톡스를 맞습니다.